안녕하세요, 맥선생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제가 숨겨왔던 꿀팁을 하나 공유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제가 아이패드를 맥북만큼 잘 사용하고 있다고 했죠. 그럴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 맥북의 단축키를요, 아이패드랑 똑같이 만들어 놨어요. 제 맥북에서 옵션 K를 누르면은 카카오톡이 뜹니다. 아이패드에서도 마찬가지로요, 이렇게 옵션 K를 눌러주면은 카카오톡이 떠요. 그리고 옵션 F를 누르면 맥북이나 아이패드나 똑같이 이렇게 캘린더가 뜨기도 하고요. 그리고 옵션 R을 눌러주면요, 어, 틱틱, 할일관리 앱이죠. 틱틱이 뜹니다. 그리고 T를 눌러주면은 이렇게 텔레그램이 뜨고, 그리고 옵션 D를 눌러주면은 이렇게 피디에프 익스퍼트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아이패드에서도요, 내가 원하는 단축키를 만들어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완전 기본 기능이라기보다 몇 가지를 조합해서 이렇게 단축키를 설정해서 만들 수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아이패드의 기본 단축키는 여기 있는 이 command 버튼 누르시면 뜨는 거 요거 아실 거예요. 그런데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런 옵션 K는요, 어, 여기에 뜨는 기본 단축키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자, 우선 기본적으로요, 설정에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가보시면은 손쉬운 사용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아래에서 키보드가 있어요. 키보드에 들어가 주시고 전체 키보드 접근을요, 이걸 끔에서 켬으로 이렇게 체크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명령에 들어간 다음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단축키들을 만들 수 있는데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렇게 미리 설정된 것들만 단축키를 지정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아무리 카카오톡 열기를 찾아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기본으로 안 들어있거든요. 그런데 다행히 여기 아래 보시면요, 단축어가 있습니다. 단축어가 있기 때문에 카카오톡 열기 단축어를 만들어서 단축키를 지정해 놓으면 돼요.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우선 단축어를 열어주시고요. 여기에서 더하기 버튼 눌러서 어, 앱 및 동작 검색에서 앱 열기를 검색을 합니다. 우리는 단축어로 앱을 열어야 되니까요. 자, 앱 열기를 눌러주시면은 여기에서 열 앱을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앱스토어 여는 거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나의 단축어 다시 눌러주시고 저장 눌러주신 다음에, 자, 앱스토어라고 저장을 해볼게요. 자, 완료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생겼죠. 자, 설정에 가보시면요, 앱스토어가 이렇게 생긴 게 보일 거예요. 자, 옵션 A로 한번 지정을 해볼게요. 옵션 A로 이렇게 딱 지정을 하면은 완료 버튼 누르면요, 자, 이제 나가서 옵션 A 누르면은 이렇게 바로 앱스토어가 열리는 게 보이시죠? 자, 여기에서 꿀팁 하나 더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들이 전체 키보드 접근 누르시고 여기 아래 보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요 자동 가리기가 아마 삼 초로 되어 있을 텐데요.
일 초로 바꿔주세요. 일 초로 바꿔주시고, 그리고 이 크게 늘리기 고대비 이런 거 꺼주시고요. 색상은 눈에 잘 안 띄는 흰색으로 해주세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전체 키보드 접근을 키시면요, 어, 요렇게 뭐 박, 무슨 박스가 생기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런데 이게 아까처럼 빨간색이면은 빨간색으로 이 박스가 생겨서 굉장히 눈에 보기 싫거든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안 가리는 색상, 그리고 일 초 만에 사라지게 요걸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바로바로 요렇게 카톡이나 아니면은 뭐 캘린더 요렇게 바로바로 불러오시면 되는데, 그리고 이게 단축키가 잘 안 먹힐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연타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옵션 누르고 K 눌렀는데 카카오톡이 안 뜬다. 그럼 옵션 케이케이 눌러보세요. 바로 뜹니다. 자, 옵션 누르고 F 눌러, 자, 옵션 누르고 F 누르면 잘 안 뜨죠? 옵션 에프에프 눌러주시면은 바로 뜹니다. 이게 제가 하도 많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약간의 어떤 꼼수들을 발견을 했는데요. 자, 이렇게 해도 잘 안 된다. 그럴 때는요, 단축어에서요, 단축어를 만들 때 앱 열기로 만들어주지 마세요. 아까 앱 열기로 만들었잖아요. 그게 아니라 앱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여러 가지 앱들이 뜨는데, 예를 들어서 칼렌더 파이브에서 여기에서 Open Month View 요렇게 만들어 주시면은 단축키가 더 잘 먹을 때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막 사용을 하다가 어떻게 하면 더 잘 뜰까 고민하면서 알아낸 어떤 꿀팁이거든요. 저는 우선 여기 있는 것들은 굉장히 잘 뜹니다. 단축키도 잘 먹고, 그래서 잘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우선 한번 설정을 해보시고 단축키가 잘 먹는 그런 꿀팁도 여러분들이 나중에 알게 되면 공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도 단축키 조금 설정하셔가지고 활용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